그렇지. 지렸다.
I feel paralyzed.
나.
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
얘 방금 나랑 우리 팀 딜러 아니었나? 할 만큼 했다. 자, 수고.
패배.
할 만큼 했다. <laughs> 할 만큼 했다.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. 그 탱 조합이면 상대가 무적이냐? <laughs> 자, 무슨 이응이응이야. 얘는 확실히 멘탈이 쓰레기야. 팀으로 안 만나게 하자. 하위, 너 전판 호근해. 자, 잘해보자. 웬만한 딜러 만났으면은 이 정도 해주면은 이기더라고. 니들이 해봐가 아니고 니가 이 정도 해봐. 탱커로.
3,
지나 이기나.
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이 정도 하면 이기더라고 보통. 자, 2층에서 자리 잡고 있죠? 나이스, 좋아. 그렇지, 나이스. 좋았어. 아, 나 장전 왜 안 됐냐? 교통사고 밀면 된다. 됐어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보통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. 아, 계속 맨날 이거 하기 전에 맨날 한 놈씩 죽어 맨날. 그냥 공수 할래, 해볼래. 에이, 몰라. 아, 좀 걸려. 왜 안 걸리는 거야? 아, 왜 안 걸리는 거야, 방금 저거는? 아, 잠깐만. 와, 살았다, 씨. 아, 왜? 와, 씨. 아, 리퍼가 하필. <laughs> 언제 했을까?
그렇지, 나이스. 낙사지. 낙사지? 그렇지, 낙사 좋아. 씨, 진짜 씨. 아, 진짜 씨, 모이라 잘라도 큰 의미가 없나봐. 애들이 그냥 다 투방벽에 특화돼 있나봐. 방벽이 없으면은 아예 뭘 못해. 아, 아깝다. 아, 오르막 아니었으면 됐는데. 자, 한놈 컷. 한 컷 아니야? 컷 맞잖아, 이씨. 아, 왜 컷? 컷 아닌 줄 알았네, 이씨. 컷도 아니네. 내가 방금 방벽 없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됐네? 잠깐만, 이거를
남은 시간 30초.
왜 안 돼? 왜? 뭐야? 왜 안 맞아, 저거? 됐고. 나이스. 일로와, 이 새끼야. 나이스.
남은 시간 30초.
들어와.
목적지
들어와 보든가. 들어와 보든가. 그렇지. 나이스.
1라운드 종료.
자, 좋아. 전판이랑은 또 다른 게임 양상이었다.
0. 공수 변경.
이 정도 해주면 이기더라고. 이 정도 해주면 이기더라고. 이거 느낌이 그거야. 그게 뭔데? 바스 조합? 솔랭전사. 와, 바스 나왔네. <laughs> 바스. 야, 너 초기 좋다. 야, 봐. 낙사 노려봄, 노려봄. 아으, 못 노렸네. 아, 잡았다, 야.
낙사 나이스. 낙사 나이스. 낙사. <laughs> 야, 막았다. 야. 야, 바스. 야, 바스도 막았네? 좋았다. 나 또 벌써 공원이야. 바스 놓쳤어? 그렇지. 낙사해. 그렇지. 어쩌면 너 있는데? 올라가야지. 일로 뛰어야지. 거점 좀 와주라 얘들아. 아행? 아, 제대로 놀아보다 좀. 또 온이야. 아, 야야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요. 궁 또 온 되겠는데 곧 있으면. 아, 아까워라. 아, 아까워라. 아, 뭐야! 아, 나 저거. 아, 잠깐만. 어우, 많이 비볐어. 많이 비볐다잉. 제대로 돌아보자, 지금. 일로 갈 거예요. 또 쓰세요, 너. 아, 개핀데, 진짜. 저거 진짜. 와.
아오, 터져라 제발. 아유, 궁극기 리퍼 궁에 다 죽었, 다 쓸렸, 다 쓸렸어. 와, 진짜 너무 너무 거슬린다. 메이가 나만 보니까. 아, 제발. 아, 진짜. 와, 메이가 너무 거슬린다 진짜. 자, 이래서 메이는 카운터야 확실히.
3대 3.
메이랑 솜브라는 이래서 카운터입니다. 괜히 카운터라고 말하는 게 아니야. 근데
공격 시작까지 30초.
거기 또 탱커 정치 들어오냐. <laughs> 와, 소름. 와, 소름. <laughs> 와, 소름. 야, 와, 와, 개소름. 와, 개소름. 뭐, 야, 우리 채팅방 대박이네.
1. 남은 시간 60초.
야, 상대 우리 채팅 봤나봐. 아, 아파이. 메이, 메이, 메이 잡아야 돼. 이거 진짜 잡아야 돼. 메이는. 메이는 잡아야 돼. 한 대만 때려봐. 아, 아깝다. 나이스, 메이 잡았고. 나이스, 잡았고. 잡았고, 나이스. 됐고. 됐고. 자, 좋았어. 아, 아까워라. 나이스.
나 괜찮아. 나 오케이. 나 살았어. 좋았어. 자, 곧 있으면 궁 또 오냐? 자, 여기서 보고 있다가 분명히 비비러 올 거거든요.
동시 처치.
자, 맞고.
2명 동시 처치.
자, 좋았어.
화물이 경유지에
이렇게 해도 <laughs> 정치가 들어오는 현실 참 안타깝다, 호그야. 아, 조졌다. 이거는 틀렸다. 아, 안돼. 자, 오케이. <laughs> 20,300딜 넣었어. <laughs> 20,300딜 넣었다.
점수 5대 3.
지렸다.
공수 변경.
자, 지렸다. 20,300딜 넣었다.
2, 1.
자, 조합 보자.
공격이 시작됩니다.
바스 아니네. 바스 아니다. 오, 그렇지. 자, 메이리퍼 그대로. 좀 밀려봐. 낙사 노리게. 그렇지. 지렸다. 자, 좋았어. 좋았어. 어여여.
남은 시간 60초.
그래, 빠졌고. 자, 이제 여기서. 아, 야, 밀어야 되는데. 못 왔다. 자, 비네까지 썼네? 나이스, 좋아. 오케이, 비네까지 썼네? 2, 3 거점에서 한 번만 막으면 된다, 우리. 한 번만 막으면 돼. 아나 컷.
아우, 씨. 좁아서 밀리지가 않아. 궁원. 한 번만 막으면 된다. 한 번만 막으면 돼. 디바야, 궁 쓸 때 말해라. 찍어줄게.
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
빵. 불사장치? 아, 제발! 탕. 탕. 내 궁 약간 깔려있다. 그래도. 잡아, 저거. <laughs> 거점에 있는 거 뭐해. 그래, 수고. 수고.
승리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이래도 정치를 먹는 햄스터였습니다. <laughs>
동시 처치.
자, 좋았다. 아, <laughs> 좋았다. 자, 수고, 수고.